근데 이 값을 이제 타임라인의 값으로 대체한다는 거예요. 변동을 준다는 거죠. 그래서 보면 색깔이 똑같아요. 왜냐면 얘도 float 값이기 때문에. Float는 요 색깔이거든요. 이렇게 연결을 해줍니다. Float라는 색깔은 여기에 보시면 변수 하나 만들어 보시면 돼요. 변수 하나 만들고 지금 아무거나 하나 만들었죠. 여기에 어, 여기 변수 유형을 눌러 보시면 이 float가 연두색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 삭제. 자, 그 다음에 이 타임라인도 작동을 좀 시켜줘야 돼요. 지금 어, 값만 이렇게 입력을 했는데 이 상태로 한번 빌드를 해볼까요? 빌드가 되긴 되는데 가까이 붙여보죠. 그러면 아무 작동도 안 해요. 논리상에서는 그냥 이렇게 연결해주면 돼야 될 것 같은데 안 되는 이유는 뭐냐면 얘가 타임라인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타임라인을 작동시켜줘야 돼요. 즉 플레이. 뭔가 이 플레이에 인풋을 해줘서 얘가 돌아가야 이 데이터를 건네줄 수 있어요. 그러면 뭔가를 연결해줘야 되죠. 자극을 줘서. 근데 어, 자극 줄 게 딱히 안 보여요. 뭐 이것도 하나밖에 안 되잖아요. 물론 다른 노드들이 있긴 있습니다. 근데 우리는 이 안에서 좀 해결을 하고 싶어요. 복잡하게 만드는 건 싫거든요. 그래서 좀 짱구로 굴려보는 거죠. 아, 타임라인 뭘로 해볼까? 일단은 delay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Delay 하나 연결하고요. 그 다음에 이게 업데이트가 또 있습니다. 업데이트. 네, 업데이트 마찬가지로 이 뒤에 이어, 이어주는 소켓과 똑같아요. 업데이트 시켜라 이렇게 시키고 어, 연결되죠? 또 연결되고. 자, 이런 구조면 이제 작동할 것 같습니다. 다소 뭐 너무 간단하게 만들다 보니까 노드 구조가 너무 이렇게 쭉쭉 나와서 지저분해 보이긴 하는데 뭐 컴파일러 제대로 되고요. 네, 플레이 해보면 가보죠. 네, 어떻습니까? 네, 깜빡깜빡 하고 있죠. 근데 깜빡깜빡이 약간 뭔가 어? 한 번, <laughs> 한 번 하고 끝났어요. 네, 한 번 하고 끝났어요. 자, 그 이유는 뭐냐면 이 타임라인에 대한 정보 때문에 그렇습니다. 어, 논리적으로 말 되죠. 왜냐하면 제가 영 초, 이 초, 사 초에 한 번에 사이클을 만들었거든요. 그걸 한 번 실행한 거예요. 한 번 실행한 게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이 정보에 다시 접근하셔가지고 이 데이터 위에 보면 여기 자동 재생이 있어요. 자동 재생과 루프가 있습니다. 얘를 체크해주면 계속 반복하게 돼요. 그리고 컴파일하고 다시 한번 볼까요? 플레이. 저 타임라인 많이 쓸 것 같죠? 왠지 시간에 따른 어떤 흐름이니까 가까이 가면 네, 불빛이 깜빡깜빡합니다.
네, 깜빡깜빡 하죠. 근데 이 깜빡깜빡한 속도가 마음에 들지 않아요. 그럴 때는 저 속도도 바꿀 수 있죠. 네, blueprint에 레벨로 들어가서 여기에 이제 float 값인데 이거를 베지어 곡선으로 바꿀 수 있어요. 클릭한 다음에 우클릭하면 여기에 보간할 수 있는데 어, 자동, 일단 자동으로 합시다. 그러면 다 선택해서 자동으로 할까요? 네, 자동, 얘도 자동. 그럼 선택해서 이 어, 어디서 많이 본 그래프가 있죠. 맥스에서 어, 많이 나오는 그 보간 곡선이죠. 이렇게 하고 컴파일하면 얘가, 아이고, 플레이, 저 그래프에 맞게끔 유지하다가 깜빡 깜빡, 네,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. 이 라이트에 대한 거는 깜빡깜빡하는 부분들이 약간 다소 특별하다 보니까 그 unreal 매뉴얼에도 따로 소개를 하긴 했어요. 근데 제가 말씀드린 형태대로 소개하진 않았어요. 어, 좀 더 좀 기능적으로 소개를 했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일단 unreal도 문서가 너무 잘 돼 있어요. 문서 사이트는 여기입니다. 여기 돼 있고 여기 blueprint가 있을 거예요. 여기에 어, 타임라인인가? 네, 찾기도 힘들어요. 하도 내용이 많아가지고. 어, blueprint visual 어, scripting에 어, 어디 봅시다. 아, 여기 타임라인 있네요. 이 타임라인. 여기에 타임라인 노드, 아니, 노드구나. 얘는 만들기. 아까 제가 설명했던 타임라인에 대한 설명이에요. 이거 보셔도 돼요. 이거 보시면, 아, 이 깜빡이는 불빛이 있네요. 여기 이제 어, 레퍼런스인데 어, unreal 기본 매뉴얼은 좀 다소 다르게 돼 있죠. 뭐 요대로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아요. 이게 뭐, 뭐 flicker, flickering light라고 딱 돼 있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연결을 했는데 전 좀 완전 다르게 했죠. 근데 이게 이제 unreal에서 추천하는 방식이니까 이것도 한번 뭐 해보시는 게 어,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것도 한번 시간 내서 제가 한번 해석을 해서 직접 보여드릴게요. 아마 음, 처음 하라고 하면 음, 잘 안 되실 거예요. 이 timeline is flying은 도대체 뭔지, 이건 별도로 만든 변수죠. 어, 요건 이해되실 거고, 이 C벤치도 찾아가지고 연결하셔야 될 것 같고, 요 데이터도 그렇고, 여기 보시면 어, 이 밝기라던가 컬러라던가 toggle, 이거는 다 만든 거죠. 타임라인 안에서 제가 만든 것처럼. 그 다음에 이렇게 따로 연결한 거고, 네, 뭐 이것도 한번 해보시는 게 도움이 될 겁니다.
저는 뭐 다른 형태로 했죠. 이렇게. 아까 그게 더 깔끔하긴 하네요. 이걸 뭐 이쁘게 뭐 한다고 하더라도 뭐 노드 구조가 뭐 복잡하긴 하지만 뭐 저는 확대해서 이게 제일 중요하니까. 뭐 그래서 Unreal Blueprint는 이 노드 구조만 다양하게 보고 해석하고 해볼 수 있다면 금방 배웁니다. 뭐 어려울 게 별로 없어요. 자, 요 정도 가장 간단한 형태. 자, 이렇게 라이트에 대한 깜빡거림을 보여드렸습니다.